안녕하세요. 몬스타일 장이슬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몬스타일 대표 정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아, 대표님, 요즘 전화가 정말 많이 오시는 것 같은데 요즘 욕실 리모델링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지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요즘은 신축 아파트도 욕실을 더 예쁘게 꾸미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고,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십 년에서 이십 년 이상 된 욕실을 더 새롭게 리모델링 하려는 고객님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 맞아요. 근데 또 막상 욕실 리모델링을 하려고 하면 고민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제일 중요한 비용은 또 얼마나 들지, 어떤 공정을 거칠지, 또 타일은 뭘로 해야 할지, 이런 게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어떤 업체를 선택해야 하나 이런 고민도 많으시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욕실은 그래서 오늘은 욕실 리모델링을 계획 중이신 고객님들께 대략적인 시공 과정, 비용 등 해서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아, 그럼 어떻게 보면 이 영상이 저희 영상 중에 가장 알짜배기 같은 영상이 되겠는데요.
그렇죠. 이번 영상이 핵심이죠.
음.
그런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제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저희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음, 우선 욕실 리모델링 공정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음. 많은 고객님들께서 얼마나 걸리나요? 음, 하루 이틀이면 되나요? 물어보시는데요.
맞아요. <laughs>
제가 자세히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장 실장님, 저희가 리모델링을 시작하게 되면 공정 과정이 어떻게 될까요?
아, 제가 할까요?
네.
<laughs> 네, 우선은 철거가 이루어지겠죠. 전체 철거는 말 그대로 욕실을 전체 철거하는 거고요. 덧방 공사여도 기존에 있는 도기류나 수전 등 기본 철거는 들어가야 되니까요. 또 그 후에는 설비가 필요하면 설비, 다음으로는 방수, 타일 시공, 줄눈 시공, 도기류 및 액세서리 세팅과 그 천장 순으로 이어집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공정 순서대로 며칠이 걸리는지 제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은 특이한 구조가 없는 평범한 욕실 사이즈 기준으로 설명 도와드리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음.
일단 전체 철거인 욕실 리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음. 철거와 일 차 방수를 포함해서 일 일, 그리고 이 차 방수 일 일, 그 다음 삼 차 방수 일 일, 타일 시공 이 일, 줄눈 시공 일 일, 그리고 세팅 및 천장 일 일입니다.
음. 음.
그렇게 하면 총 칠 일 정도 걸리는데요. 어, 당연히 현장 사이즈에 따라 시공일이 줄거나 늘어날 수 있습니다만 음. 평균적으로는 총 칠 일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럼 전체 철거가 걸리는 시간은? 아, 시일은 총 칠 일.
총 칠 일. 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덧방 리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어, 기본 철거 플러스 타일 시공 이 일, 줄눈 시공 일 일, 세팅 및 천장 일 일입니다.
음.
그렇게 해서 총 사 일 정도 걸립니다.
덧방 리모델링 같은 경우는 총 사 일.
네, 사 일 정도 걸립니다.
음.
철거냐 덧방이냐에 따라 시간과 비용이 벌써 많이 차이 나는 게 느껴지실 텐데요.
음.
이제 어, 여기서 금액적인 부분에서는 철거가 들어갈 경우 이 차, 삼 차 방수를 포함해서 최소 백만 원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아, 스타트부터 금액의 차이가 많이 나는 게 보이네요. 그리고 나서는 또 철거가 끝난 후에는 이제 타일 시공과 줄눈 시공이 들어가야 하니까 또 자재 비용과 인건비가 발생되는 거겠죠?
네, 맞습니다. 대부분 이제 자재 같은 경우는 요즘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육백 가 타일 기준으로 시공 시 욕실 한 칸 기준 최소 열일곱 박스로 부자재 에폭시를 사용하여 시공할 경우 줄눈 포함 평균적으로 삼 일을 시공하며 시공 비용으로는 대략 백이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음.
자재는 평균적으로 한 칠십만 원 정도 발생을 하고요.
어, 그럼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전체 철거 리모델링일 경우에는 철거와 이 차, 삼 차 방수를 포함해서 최소한 백만 원 정도, 또 타일 자재비 칠십만 원, 시공비 백이십만 원 이렇게 되겠네요.
네, 여기까지는 그렇겠죠.
음.
그 다음 이제 남은 건 이제 타일 시공만큼 중요한 도기류 및 액세서리 천장하고 세팅 시공인데요.
음.
여기서 자재 비용은 당연히 도기류와 액세서리 장, 그리고 천장재입니다. 이 부분도 평균적으로 도기류 및 액세서리 장들 브랜드마다 가격 차이가 다르지만 가격이 높은 제품 기준, 가격이 낮은 제품 기준 평균을 잡고 천장은 에스엠씨 천장을 기준으로 최소한 구십만 원 정도 발생하면서 설치 비용은 한 사십만 원 정도가 잡히는데요.
음. 음.
어, 이 모든 것을 포함하면 최소 한 백삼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음, 아, 저도 계속 설명을 들으면서 이 머릿속으로 견적서를 작성해보고 있는데 대표님이 딱 그 평균적으로 이야기를 잘 잡아서 해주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설명으로는 욕실이 완성이 된 것 같은데요. 하지만 여기서 또 끝이 아니겠죠. 당연히 또 공사를 하게 되면 기타 발생하는 비용들도 만만치가 않잖아요. 근데 기타 비용이 발생할 텐데 또 어떤 부분들이 있을까요?
음, 이제 기타 비용으로는 저희가 공사를 함으로써 운영되는 비용도 있을 테며 기타 철물이라든지 폐기물 비용, 자재 배송, 양중 등 많은 부분들이 더 포함되는데요. 이 부분은 평균을 잡을 수가 없는 게 현장마다 거리와 상황이 매우 다르기에 대략적으로는 음, 최소한 오십만 원 정도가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대표님께서 지금 말씀해 주실 때마다 약간 그 고민하시는 그 마음이 저는 너무너무 이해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저도 항상 견적을 작성하면서 변동이 매우 매우 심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얼마입니다 라고는 저도 말하기 힘들 것 같네요. 네, 저희의 견적은 항상 현장 방문 후에 이루어지니까요.
네.
어, 뭐 그렇다면 이제 대략적으로 전체 리모델링에 대한 공정과 비용이 산출이 된 것 같은데요. 어, 대표님, 시청자분들이 편하게 볼 수 있도록 저희가 정리를 한번 필요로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전체 철거 기준으로의 비용이 산출이 되었고 덧방일 때의 금액도 정리가 좀 필요할 듯 합니다. 정말 욕실 리모델링 견적의 끝은 어디인지.
어, 네, 그럼 설명을 토대로 저희 몬스타일 견적서 어플을 통해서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좀 더 편하게 금액을 보실 수 있게 저희 어플을 통해서 정리를 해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저희가 견적을 미리 저희가 작성을 해놨고요. 어, 이러한 정보를 입력하고, 그럼 저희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품목은 철거, 자재 비용, 시공, 세팅 등 품목을 저희가 대입해 봤고요. 그래서 산출된 욕실 철거 기준으로는 해당 견적서처럼 금액이 나옵니다.
음.
네, 그리고 덧방 기준으로는 철거가 빠진 금액에서 품목으로는 기본 철거, 자재 비용, 시공 비용, 세팅 등 품목을 대입해 봤을 때 이런 금액이 산정됩니다.
어, 지금까지 말씀해 주셨던 것들을 이렇게 한눈에 볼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하고 또 고객님들이랑 같이 볼 수 있어서 어, 굉장히 투명하게 견적서를 제공해 드릴 수 있겠네요.
네.
어, 너무 좋은데요?
그렇죠. 고객님들도 해당 견적서를 보시면 바로 이제 이해가 되시니까 저희도 편하고 고객님도 편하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네. 이렇게 공정 과정과 금액에 대한 설명을 또 듣고 견적까지, 견적서까지 작성을 해보니까 이해가 또 확실히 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러나 욕실의 견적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정말 끝이 없는데요. <laughs> 기본적인 욕실 리모델링에 대한 견적은, 어, 이렇게 진행이 되지만 추가적인 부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뭐 욕조나 파티션, 또 샤워 부스, 조적 파티션, 조적 욕조 등 정말 다양한 옵션들이 있는데요. 당연히 이 부분들은 추가 금액이 발생되겠죠.
네.
음, 우리 집은 좀 다르게 하고 싶은데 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맞춤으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하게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저희도 시장 조사를 하거나 검색을 했을 때 말도 안 되는 금액의 욕실 리모델링 공사 금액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떠한 자재로 어떠한 시공을 또 어떻게 만들어 드리는지는 저희는 모르지만, 그치만 너무 싼 곳은 한 번 더 검토를 해보시고 신중하게 진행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검색을 해서 리모델링을 더 많이 알아보시고 이렇게 유튜브에 리모델링을 한번 저희처럼 검색을 해보시고 저희의 설명을 들으시면 너무 싼 곳은 제대로 한번 검토를 다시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어, 당연히 금액이 저렴하다고 나쁘다는 건 아니고요.
음.
어쨌든 큰 돈을 들여서 공사를 하시는 고객님들께서 정말 좋은 결과물을 받으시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네, <laughs> 역시 몬스타일로 대표님 또 고객님들 생각뿐인데요. 당연히 저도 고객님들의 편입니다. 근데 저희도 좀 챙겨, 네, 농담이고요.
아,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조금 예민할 수 있을 그런 비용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어, 여러분, 저희의 견적은 오직 저희 회사의 기준에서의 견적일 뿐인 점 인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확실한 견적이 필요하신 고객님들께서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무료로 저희가 방문 견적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고 저희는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몬스타일과 함께 공간을 더욱 아름답게 다음에 뵐게요.
공간을 더 아름답게. 감사합니다.